제스파 티에로즈 AI 음성인식 조그다이얼 자동 안마의자는 현대적인 기술과 편안함을 완벽하게 결합한 제품입니다. AI 음성인식 기능 덕분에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사용자가 원하는 맞춤형 안마를 제공합니다. 전용 러그 세트와 함께 제공되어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으로 집에서 전문 안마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분명히 많은 이들에게 만족을 줄 것입니다. 바디프랜드 팔콘 안마의자는 최첨단 기술로 설계된 프리미엄 마사지 체어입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사용자의 체형에 맞춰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마사지 프로그램과 조절 가능한 강도로 개인 맞춤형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방문 설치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설치의 번거로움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추가로 제공되는 러그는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안마의자와 함께하는 편안한 휴식 시간을 경험해보세요. LG전자 힐링미 오브제컬렉션 아르테 안마의자는 방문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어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동 리클라이닝 기능과 체형 인식 기능이 있어 개인 맞춤형 안마를 경험할 수 있으며 온열 기능으로 따뜻한 마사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내장 스피커가 있어 음악을 들으며 더욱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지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종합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